점점 변해가는 지창욱 씨의 모습에 벌써부터 기대가 모아집니다. 자, 왼쪽. 자, 가운데. 자, 그리고 오른쪽 순서 바라봐 주시고요. 글쎄, 아직까지 두 분이 약간 어색한가요? 조금 더 다정한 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 왼쪽 기자님들께 먼저 다정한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왜 이런 모습을 보는데 제가 설레죠? 뭔가. <laughs> 아, 자, 가운데 기자님들도 바라봐 주세요. 자, 다음은 오른쪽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한 분 더 모시고 세 분의 단체 사진을 촬영하겠습니다. 자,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서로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왼쪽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 자, 드라마 시작하기도 전에 벌써 여심이 사로잡힌 것 같네요. 네, 자, 가운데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지창욱 씨는 베일에 쌓인 과거를 간직한 채 최유진의 눈에 띄어서 경호원이 된 남자 김제하 역을 맡아서 고난도 액션 연기를 펼치면서 거친 남자의 면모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아직까지는 뭔가 sweet한 면이 더 보이는 것 같은데요. 자, 단체 촬영을 위해서 잠시 무대 위에서 대기해 주시고요. 자, 잠시만요. 아, 또 총을 주시네요. 연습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오, 네. 총알은 없죠? 예, 다행이네요. 자, 왼쪽부터 포즈 취해 주시고요. <laughs> 자, 이 굉장히 무서운 이 총인데 뭔가 사랑의 총알을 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오른쪽 기자분들을 위해서도 자, 총을 들고 포즈 한번 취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잠시 단체 촬영을 위해서 대기해 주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역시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부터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시선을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금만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임윤아 씨는 대선 후보 장세준의 숨겨진 딸로 과거 엄마의 죽음을 자책하면서 은둔형 외톨이로 살다가 다시 세상에 나오게 된 고안나 역으로 활약할 예정입니다. 자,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드라마에서는 또 어떤 강렬한 연기를 선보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네, 원하시는 포즈가 있으신가요? 자, 오른쪽. 자, 가운데 한번 더 봐주시고요. 역시 플래시 소리가 멈추지 않네요. 오늘도 역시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무대 아래에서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해 드릴 분은요. 믿고 보는. 네, 반갑습니다. 멋지시네요. 조성하 씨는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서대로 시선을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연기파 배우 조성하 씨는 극중 최유진의 남편이자 대통령을 꿈꾸는 무소속 대권 후보 장세준 역으로 작품의 무대감을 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조성하 씨가 나오면 저는 찍을 것 같네요. 네. 자, 혹시 원하시는 포즈 있으신가요? 자, 왼쪽 좀 봐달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네. 자, 환한 미소 뒤에 강한 욕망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드라마 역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무대 아래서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다음은요. 두 분 오늘 미모 경쟁하시는 것 같아요. 역시 아름다우십니다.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서로 시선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부터 봐주세요. 자, 극중 유력 대권주자의 아내 최유진으로 분하는 송윤아 씨는 자애로운 이미지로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지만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두 얼굴을 넘나드는 연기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커플 촬영을 위해서 잠시만 무대 위에서 기다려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조성하 씨 다시 한번 모시고 두 분의 커플 사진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정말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역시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서로 시선 옮겨주시면 됩니다. 빨리는 부부로 호흡을 맞추게 되셨는데요. 두 분의 명품 연기력 역시 기대가 됩니다. 자, 왼쪽 먼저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두 분 함께 시선 왼쪽. 네, 먼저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자, 가운데도 바라봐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도 봐주세요. 네, 두 분의 연기 호흡 기대하겠습니다. 잠시 무대 아래에서 대기해 주세요. 기대가 됩니다. 뭔가 분위기가 아까랑은 또 달라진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이 드라마에서는 또 어떻게 녹아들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보디가드 액션 THE K2에서 맞춰질 세 분의 연기 호흡 기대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체 출연진 촬영을 위해서 조성하 씨까지 모시고 전체 출연진 단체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서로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왼쪽 봐주세요. 자, 다음은 가운데 순서입니다. 아, 정말 무대가 꽉 찬 느낌이 듭니다. 이 네 분의 아우라가 굉장하네요. 자, 다음은 오른쪽 바라봐 주세요. 자, 가운데 한번 보시고 THE K2 대박나길 기원하면서 파이팅 포즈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왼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아, 대박의 기운이 솔솔 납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 기자님들을 위해서 파이팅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배우분들 수고하셨고요. 이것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고 공동 인터뷰 시간을 진행하겠습니다. 무대가 진행되는 동안 잠시 무대 아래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